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경마타짜 마신입니다. 아, 금요경마 좀 어떠셨습니까? 금요경마 참 아쉬움이 많았던 하루였습니다. 아, 총 여섯 개 경주 적중을 했지만 어, 고배당 한두 개 경주 더 적중을 할 수 있었는데 어, 현장에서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서 번호를 바꿔버렸더니 바꾼 애가 들어와 버리네요. 어, 좋은 성적을 내려고 하다 보니 어쩔 수 없었습니다. 어, 토요 경마도 어, 혼종 경주가 많이 있습니다. 어, 열심히 공부해서 어, 좋은 성적 내겠습니다. 어, 토요 경마 승부 경주는 어, 서울 오 경주, 어, 칠 경주, 팔 경주, 제주 이 경주, 오 경주를 어, 승부 경주로 잡았습니다. 예, 현장에서 비인기마 잘라버리고 어, 훈련 상태 잘 된 놈 넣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삼두 마번 불러드릴 테니 조합 잘 하셔서 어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럼 어, 서울 일 경주부터 예상 들어갑니다. 예, 서울 일 경주 천이백 미터 어, 국산 육 등급 예, 축으로 보는 말은 예, 팔 번 어, 벤투 예, 이놈을 축으로 어, 공략하겠습니다. 예, 도전하는 말은 어, 삼 번 어, 퍼클 핑크 어, 이놈을 도전마로 어, 추천드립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어, 삼 번 어, 스마트 태양, 아, 사 번 스마트 태양, 어, 요놈을 어, 복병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그럼 조합 잘 하셔서 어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일 경주 갑니다. 팔백 미터 어, 제주마 육 등급 어, 축으로 보는 말은 어, 일 번 어, 천상운지 예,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어, 도전마 한 마리는 어, 사 번 어, 한백제왕 예, 요놈을 어, 도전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어, 십 번 어, 양대 전설 어, 요놈을 어, 복병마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항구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서울 이경주 갑니다. 어, 천이백 미터 국산 육 등급. 예, 축으로 보는 말은 예, 팔 번 대룬시대, 예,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도전마 한 마리는 예, 이 번 어, 다크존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칠 번 어, 후이놈, 예, 요놈을 복병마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제주 이경주 갑니다. 어, 구백 미터 제주마 오 등급, 어, 경마타짜 마신의 첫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어, 훈련 상태 좋은 놈 넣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예, 제, 서울 삼경주 갑니다. 어, 천삼백 미터 어, 국산 육 등급. 예, 축으로 보는 말은 어, 오 번 스탠바이 미, 예, 요놈을 어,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도전마 한 마리는 어, 십일 번 최고 포인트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어, 선정하겠습니다. 어, 복병마 한 마리는 예, 칠 번 달맞이, 예, 요놈을 복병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삼경주 갑니다. 구백 미터 제주마 오 등급. 예, 축으로 보는 말은 어, 삼 번 바로고, 예, 요놈을 어, 추천마로 어, 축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도전마 한 마리는 예, 사 번 어, 천하비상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선정하겠습니다. 예, 복병마 한 마리는 예, 구 번 명, 명경지수, 예, 요놈을 어, 복병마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서울 사경주 갑니다. 천삼백 미터 아, 국산 오 등급. 어, 축으로 보는 말은 예, 육 번 탱자, 어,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복병마 한 마리는 어, 오 번 한강지존, 예, 요놈을 어, 도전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마 한 마리는 어, 사 번 어, 지스타, 예, 요놈을 복병마로 어, 선정하겠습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사경주 갑니다. 어, 제주마 사 등급 천 미터.
예, 축 한 마리는 어, 십 번 어, 일단 고, 예, 요놈을 추천마로 어, 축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도전마 한 마리는 예, 삼 번 어, 히든 카드, 히든 카드, 예, 요놈을 어, 도전마로 어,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어, 오 번 어, 표손 황후, 어, 요놈을 어, 복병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서울 오경주 갑니다. 어, 천사백 미터 어, 국산 오 등급 어, 경마타짜 마신의 어, 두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어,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예, 훈련 상태 좋은 놈 넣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제주 오경주 갑니다. 천 미터 어, 제주마 사 등급 어, 세 번째 경마타짜 세 번째 어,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어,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서울 육경주 갑니다. 천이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예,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필은 어, 구 번 어, 캐스아이, 예, 그놈을 축으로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도전마 한 마리는 어, 육 번 어, 레전드 삭스, 예, 이놈을 도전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예, 일 번 특급대로 예, 요놈을 복병으로 추천드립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제주 육경주 갑니다. 천 미터 어, 제주마 삼 등급 예, 축으로 보는 말은 어, 이 번 어, 지존보배, 예, 요놈을 추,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, 아, 도전마 한 마리는 칠 번 어, 사망호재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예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어, 구 번 정성제일, 예, 요놈을 복병으로 어, 추천을 드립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서울 칠 경주 갑니다. 아, 천이백 미터 국산 사 등급 경마타짜 마신의 어, 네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훈련 상태 좋은 놈 놓고 어, 중고배당으로 적중시켜 드리겠습니다.
예, 제주 칠 경주 갑니다. 아, 천이백 미터 제주마 일 등급. 예, 축으로 보는 말은 어, 일 번 오라드림, 예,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도전마 한 마리는 예, 십 번 어, 별빛 누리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예, 추천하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어, 삼 번 어, 서부파워, 예, 요놈을 어, 복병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서울 팔 경주 갑니다. 천사백 미터 혼합 사 등급 경마타짜 마신의 다섯 번째 승부경주 되겠습니다. 예, 현장에서 예, 비인기만 잘라버리고 훈련 상태 어, 전해놓고 어, 중고배당으로 적중을 시켜드리겠습니다. 예, 서울 구경주 갑니다. 어, 천사백 미터 어, 이 등급 <coughs> 축으로 추천드리는 마, 마필은 어, 사 번 참 좋은 친구, 예, 요놈을 어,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, 아, 도전마 한 마리는 어, 삼 번 어, 달빼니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예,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예, 오 번 어, 매니챔프, 어, 요놈을 복병으로 추천드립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서울 십경주 갑니다. 천칠백 미터 혼합 삼 등급. 예, 축으로 보는 말은 음, 육 번 어, 천마비상, 예, 요놈을 축으로 추천드립니다. 예, 도전마 한 마리는 어, 팔 번 온포인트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예, 복병 한 마리는 구 번 빅야크, 예, 요놈을 도전마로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조합 잘 하셔서 예, 항구를 하시기 바랍니다. 아, 그럼 사월 십육일 일 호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